문화재청 국립고궁박물관 관장 최종덕은 덕혜옹주 유품 칠 점을 이십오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십삼 일간 국립고궁박물관 일 층 대한제국과 황실 전시실에서 특별 공개합니다. 한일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을 기념해 지난 유월 일본으로부터 기증받은 유품들입니다. 돌아온 덕혜옹주 유품 특별 공개에서는 덕혜옹주가 입었던 어린이용 당의와 스란치마, 돌띠 저고리와 풍자바지, 속바지 단속옷, 어른용 반회장 저고리와 치마 등 총 칠 점의 복식을 선보이게 됩니다. 특히 이들 유품은 덕혜옹주가 일본에 머물던 당시 남긴 조선왕실 복식이라는 역사적 의미와 더불어 당대 최고 수준의 왕실 복식 유물로서 복식사 연구에 있어 귀중한 자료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개관한 일본 문화학원 복식박물관에서 소장해왔다고 합니다. 이번에 공개되는 복식들은 소 다케유키가 천구백오십오 년 덕혜옹주와 이혼하면서 영친왕 부부에게 돌려보낸 덕혜옹주 유품의 일부로 영친왕 부부는 천구백오십육 년 당시 문화여자단기대학 현문화학원의 전신의 학장이었던 도쿠가와 요시치카에게 기증하면서 일본에 남게 됐습니다. 김순희 초전섬유 퀼트 박물관 관장은 우리나라에서 일본으로 시집간 덕혜옹주의 옷이 돌아와 다행이며 이번에 전시되는 복식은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 귀중한 문화재라고 전했습니다.